사순절이란 무엇일까요? 사순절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 사십 일 동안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의 구원과 사랑을 묵상하는 절기예요. 다 함께 사순절 기간 동안 주어진 말씀과 미션으로 예수님을 묵상해요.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이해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금식해야 하는 날에 금식하지 않은 행동을 설명하시면서 결혼식이 진행되고 있는데 손님이 금식할 수 없음과 새 천을 낡은 외투에 대거나 새 포도주를 낡은 포도주 부대에 붓는 사람이 없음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하여 약속하신 메시아, 예수님께서 그 약속을 성취하러 오셨기 때문에 더 이상 옛 방식에 매달려서는 안 됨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함께 사순절 다섯 번째 미션을 수행해 볼까요? 오늘의 미션은 각자의 기도 제목을 보며 함께 기도해 보기예요. 평소 작성한 기도 제목을 보며 가족과 함께 기도해 봐요. 사순절 말씀 묵상 및 미션 인증 방법을 알려드려요. 일. 오늘의 말씀을 가족과 함께 읽으며 묵상해요. 이. 오늘의 미션을 수행해요. 삼. 미션을 완료하면 인증사진이나 영상을 찍어요. 사. 인증사진이나 인증 영상을 카카오톡 오픈채팅, 창동교회 아동부서 사순절 나눔에 올려요. 오. 인증에 참여한 친구들은 달력에 도장을 찍어요. 오픈 채팅방 인증 선착순 다섯 명에게 삼 달란트를, 빙고 한 줄을 완성한 친구에게는 오 달란트를 드려요.